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화승코퍼레이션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화승코퍼레이션 결국 오늘 상한가를 마감해 줬습니다. 장중 흐름부터 심상치 않고 어마어마한 수급 들어오더니 결국 상한가를 마감해 주네요. 자, 우선 화승코퍼레이션 뭐 때문에 올랐는가? 우선 이 오른 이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메타라는 스텔스 물질을 지금 개발했다는 소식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오른 건데요. 자, 그 스텔스 물질을 개발한 파동에너지 극한제어 연구단으로부터 직접 그 기술을 도입한 화성소재, 그 화성소재 최대 주주가 바로 화승코퍼레이션이에요. 지분율이 무려 75%. 자, 거의 독점 회사죠. 지금 초전도체 대장주로 유명한 신성델타테크가 퀀텀연구소 관련된 지분을 50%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몇 연상을 갔습니까? 자, 신성델타테크 보시면 밑에 저점 대비해가지고 자, 이런 어마어마한 말도 안 되는 시세 보여줬단 말이죠. 저점 대비해가지고 첫 상승 이후부터 얼마입니까? 무려 350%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다는 거죠. 이렇게 초전도체 이후부터는 이제 재료의 신물질에 대해서 우리나라 시장에 새로운 광풍이 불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게 하나의 어떤 대세적인 트렌드로 잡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세력주 입장에서는 너무나 thank you죠. 좋은 어떤 한 테마군이 형성이 됐으니까 초전도체 이후로 뭐 또 맥신 나와서 초전도체 이용한 자기장 관련해가지고 또 모비스가 또 날아갔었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스텔스 물질이 나오게 된 건데 우선 재료는 너무 좋습니다. 재료는 너무 좋고 마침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다시 투심이 살아나려고 하는 이 시점에 이 좋은 뉴스를 가지고 심지어 바닥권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량 뿜어주면서 날아왔다는 거. 그리고 같은 테마군을 또 형성해 줬어요. 자, 화승 RNA 바로 따라와 줬고요. 그리고 누리플렉스, 루멘스 같이 따라와 줬는데 전부 다 시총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매매할 때 조금 조심해야겠지만 우선 대장주로는 화승코퍼레이션이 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뉴스 조금 더 자세하게 깊이 알아보고 자, 수급 분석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먼저 뉴스를 보시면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화승코퍼레이션 광대역 스텔스 물질 개발, 자, 화승소재 최대주주 부각이라고 뉴스가 떴는데 중요한 건 이 뉴스가 안 떴어요. 장중에. 장중에 안 떴다는 게 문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사가 돌고 있었단 말이죠. 언제? 이미 1시 54분부터. 그래서 파동에너지 극한제어 연구단이 레이더 탐지에 필요한 전파를 90%나 흡수할 수 있는 스텔스 물질을 개발했다. 이러한 기관으로부터 바로 이 메타물질 적용 연구 기술을 도입한 화승소재 최대 주주가 바로 화승코퍼레이션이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실질적으로 상용화 가능한 부분들이 보여지는 게 어떤 거냐면, 자, 파동에너지 극한 연구재단이 얼마를 받았습니까? 지금 8년 정도죠. 2014년부터 2023년까지 한 9년 되겠네요. 8년에서 9년 정도 무려 820억의 예산을 지원받아가지고 개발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기존의 스텔스 방식 같은 경우는 무겁고 비쌀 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다시 칠해줘야 된다 라는 거였죠. 그런데 이 스텔스 물질, 자, 기판에다가 전도성 잉크 활용해가지고 비싼 도료 대비 가격을 많이 낮췄고요. 그리고 또 기존 부품 사이에도 끼워 넣을 수 있고 굉장히 활용도가 넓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이제 테마주 입장에서 좀 생각해 볼 문제인데, 자, 메타 물질이란 자체가 굉장히 사람들이 들을 때 어감이 좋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뭔가 굉장히 신물질 같거든요. 자연계에 없는 물질 특성을 지닌 인공구조물을 뜻한다. 뭔가 자연계에 없는 물질 특성이다 보니까 대단한 것 같고 뭐 세계를 제패할 것 같고 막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 자, 이런 느낌은 결과적으로 나중에 강한 투심으로 작용해요. 강한 투심은 과매수 구간을 만들죠. 즉 폭등의 연료가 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느낌적인 것도 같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죠? 그 와중에 우리 화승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화승소재 지분율 74%를 보유하고 있다. 최대 주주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계속해서 우리 화승코퍼레이션이 대장으로 치고 나갈 것 같은데 증백이에요. 증거금 100%이기 때문에 또 미수를 못 쓰니까 다른 종목이 또 치고 나갈 수 있을지 그런 거 지켜보시면서, 자, 수급적인 거 보시면은, 자, 이렇게 개인 쪽에서 자, 긁어 모았죠? 개인 수급 지금 계속해서 모았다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 보시면 무슨 생각 드십니까? 작전이죠. 전형적인 작전주입니다. 이미 차트적으로 준비돼 있었다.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었고 이 뉴스 뽑아가지고 올린 거다. 그렇다면 이렇게 뽑아가지고 열심히 매집해가지고 올렸는데 한 방에 죽이겠냐는 거죠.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런 부분들 우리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하지만 여기 매물대 굉장히 강력한 구간 도입해 있고 내일 갭을 얼마 떠줄지 모르겠지만 6개월선하고 1년선을 지금 제대로 안착시켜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두 가지 정도 시나리오, 여기서 갭이 높이 뜬다면 다시 한번 이 전고점 try 하면서 날아갈지 아니면 요 밑에 있는 매물대 다시 한번 소화해주고 지지 받아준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할지 지켜보셔야 되는데, 자, 일상생활 업무에 굉장히 바쁘신 회사원분들, 자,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그런 정보, 그런 타이밍 잡기 굉장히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방 전부 다 마련해 놓고 있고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비공개방이어서 제가 채널 관리 쪽에서 이렇게 초대 링크 다 드려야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해보시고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면서 진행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텔레그램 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010-7625-3168로 참여, 참여 플러스 화승, 참여 플러스 화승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이런 텔레그램 톡방에 들어올 시간이 없다. 난 대응 전략만 있으면 내가 알아서 매매할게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화승코퍼레이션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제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매수가 전부 다 분석해놨으니까 목표가까지 얼마나 갈지, 비중 어떻게 실어야 내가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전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유튜브 어딜 보셔도요, 구체적으로 가격 정확하게 적어놓은 유튜버 있다 없다? 없다. 하지만 저는 확실하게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가지고 모두 수익 나시기 바랄게요. 그 수익 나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기분 좋아진 상태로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제가 100% 무료로 드리는 이유, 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통해서 채널 성장 위함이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대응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쉽죠? 010-7625-3168로 화승 플러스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자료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광기가 붙으면요, 더 이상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게 바로 신재료, 신물질에 대한 테마이기 때문에 앞으로 무조건 관심 종목 넣고 지켜보셔야 돼요. 제가 대응자료집에 적어놓은 추가적인 연구자료 더 붙는다면 전고점뿐만이 아니라 역사상 신고가까지 갱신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재료가 붙은 거니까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